네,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 자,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매매 잘 하고 계시죠? 여러분들은 아마 이 영상을 장이 끝나고 나서 또는 주말 사이에 아마 보게 되실 건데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우리 무료방에 들어오셔서 정말 많이 열심히들 참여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무료니까 오셔가지고 수익 내시기 바라고요. 단타는 들어가서 한 2, 3%권 내에서 바로바로 수익을 좀 챙기시기 바래요. 이 방에서 진행할 때 단타 종목하고 단기 스윙하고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세요. 단타는 무조건 뭐예요? 진입하고 나서 한 2, 3%에서 계속 올라간다라고 하면 홀딩하고 있다가 조금씩 이렇게 5%, 7%에 매도할 수도 있겠는데 2, 3% 정도 찍고 나서 횡보한다. 그냥 수익 챙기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단타하고 스윙하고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초심자분들은 매매하지 마시고 공부 먼저 하세요. 무료 강의 보시면서. 아시겠죠? 꼭 여러분들 참고해서 참여하시기를 바라고요. 2월달 들어서 지금 매일 수익 내고 있죠? 거의 매일 수익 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여 어정쩡한 유료방 가시지 마시고 일로 오셔서 매매하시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우리 수익 낸 거 잠시 잠깐 한번 보고 갈게요. 오늘 준비한 내용들 들어가기 전에. 자, 현대로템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죠? 계속 상승 중에 있어요. 이거는 이전 79,000원일 때 수익률이에요. 계속 상승하고 있고요. CNG하이테크 이거 놓치지 마시라 그랬죠? 그죠? CNG하이테크. 자, 이거는 동영상인데요, 여러분. 이거 맥스트예요. 맥스트. 맥스트 우리가 요날 들어갔어요. 17일 날 종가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맥스트. 동영상인데 지금 소리가 안 나네요. 자, 맥스트 그래가지고 우리가 수익을 좀 크게 냈던 그 종목이고요. 자, 다음은 현대건설이었어요. 현대건설. 이거 저죠? 이거 접니다, 여러분. 이 방에 들어오시면 저 생방송으로 얼굴 보실 수 있으세요. 입장하시기 바라고요. 현대건설도 이렇게 수익을 냈고. 필옵틱스. 그죠? 이 자리 만들어지면은 여러분들 여기 무조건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 필옵틱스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필옵틱스 수익 냈고요. 그죠? 이녹스 첨단 소재 14%, DYD 47%, 휴림로봇 23%, 이거 이상입니다. 그죠? 휴림로봇 제가 35%까지 인증해 드렸어요. DTNCR로. 계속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이거 다 무료주였잖아요. 이 방에서 진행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으로 빠르게 입장을 좀 하시기를 바래요. 이 방에 오시면 제가 생방송 얼굴 공개하고 생방송 진행합니다. 이쪽으로 오셔서 함께 매매를 꼭 진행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체크포인트.
말씀드리고 다음 주 월요일 준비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자, 여러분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3월에 중국 양회가 있어요. 네? 중국 양회가 있습니다. 경기 부양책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항상 요 시기에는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나올 거예요. 놓치시면 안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 더해서 한한령 해제로 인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생겨났죠. 뭐예요? 자, 2017년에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사드 배치를 했단 말이에요. 중국에서, 그죠? 엄청나게 반대를 했어요. 야, 니네 하면 안 된다 막 그랬는데 우리가 그냥 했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열이 받으니까 보복의 조치로 K culture, 그죠? 뭐 영화, 게임, 뭐 드라마 등등등을 다 못 보게 했어요. 다 막아버렸단 말이에요. 그죠? 화장품, 여행 다 막아버렸습니다. 그러니까 8년이 지났거든요. 8년이 지나고 나서 싹 보니까 중국의 소비가 줄어든 거예요. 왜? 아니, 게임할 때 돈 써야 되고 드라마 볼 때 돈 써야 되고 여행도 다녀야 되고 뭐 한데 돈을 안 쓰니까 소비가 주춤한 거죠. 그러니까 에이펙에 가가지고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중국이 이제 미국하고 막 이제 회의를 하는데 중국이 미국한테 그런 거예요. 야, 니네들 우리 제재하는 거 이거 국제법상 위반 아니야? 니네 왜 자꾸 우리한테 이렇게 관세 매기고 왜 이래? 니네 이거 국제법 어기는 거 아니야? 라고 했더니 미국이 뭐라 그랬어요? 미국이 야, 니네들도 한국에다가 지금 한한령으로 해가지고 이거 다 못하게 했잖아. 니네 뭐 할 말 있어? 중국이 깨갱한 거예요. 할 말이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중국이 딱 생각을 했을 때 미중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한국의 한한령을 해제를 해야 되겠다. 거기에다가 이번에 양회 있다 그랬죠? 양회에서 경기부양책 나왔을 때 이거를 해제를 안 하면 씨알이 안 먹힌다라고 하는 것을 중국 애들이 이제 이해를 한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인 날짜가 5월 정도, 5월경으로 잡혀 있다라고 지금 이슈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중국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지금 공략해야 돼요. 왜? 왜? 그간의 하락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저점 라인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고 있다. 체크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서부터 어디에서? 이 방에서 진행할 거예요. 이 방에서. 이 방에서 바로 매매 진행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방 무료방이죠. 무료방에서 최근에 수익 난 종목만 말씀드릴게요. 유일에너테크 오늘도 들어가서 수익 냈습니다. 현대로템 계속 수익 중이죠. 캐리소프트 지금 50% 가까이 수익 중이에요. 이거 크게 먹을 거니까 매도하지 마시라 그랬죠. 계속 이렇게 우리 수익 내고 있다. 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단기도 들어가고 단타도 들어가고 하거든요. 이 방에서. 이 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무료방으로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하단에 그 번호로요, 여러분. 요 번호입니다. 요 번호. 여기 번호 보이시나요? 이쪽에 번호 요거 요쪽 번호로 여러분들 뭐라고요? 참여 또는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보너스. 보너스라고 남겨주십시오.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방 링크 전달해 드릴 거고요. 링크. 자, 그리고 보너스 종목도 한 가지를 드릴 건데 최소 30%에서 50%까지 갈 수 있는 급등 종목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제가 보너스 종목으로 아무 종목이나 안 드립니다. 100만 원이라도 반드시 매수해 놓으셔라. 그리고 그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는 이 방에서 제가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겠다. 아시겠죠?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어정쩡한 유료방보다 수익 더 잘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부탁 하나만 드릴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구독자 좀 늘리고 채널 좀 성장을 좀 시키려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부탁 좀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방으로 꼭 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영상 후반에는 매매 기법과 보너스 종목 공개합니다. 집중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RF머트리얼즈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얘요 굉장히 대박 이슈가 있거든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자, RF 머트리얼즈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제 영상 보신 분들, 자, 여기 있죠. 자, 보여드릴게요, 아예. 자, 우리 채널이죠. RF머트리얼즈 연휴 이후에 무조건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1월 25일이었습니다. 1월 25일이죠. 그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됐어요? 1월 25일 여기였어요, 여러분. 여기, 여기, 여기. 그죠? 요때였단 말이에요. 요때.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다 수익권이실 거예요, 지금. 그런데 지금 왜 가지고 왔느냐? 굉장히 크게 갈 것 같은 대박 이슈가 있다. 뭐냐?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 RF 시스템즈와 RF 머트리얼즈가 있죠. 그죠? 자, 일단은 RF 머트리얼즈는요, 어떤 이슈가 있냐면 미국에서 어떻게 했어요? 잘 들으세요. HBM이라고 하죠. HBM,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이 D램을 수직으로 쌓아놓은 메모리 인공지능을 가속기로 가동하는 데 필요한 부품인데 미국에서 이거를 수출을 통제하는 뭐예요? 뭐예요? 통제하는 제품에 추가를 해버렸어요. 미국에서 이전에 이거 반도체 수출 등급별로 1등급, 2등급, 3등급 해갖고 우방국, 적대국 해가지고 미국에서 만들어지는 메모리 수출 못하게, 못 가져가게 막아버렸잖아요. 그죠? 거기에 그 항목에 이 HBM이 들어간 거예요.
어? 이 디램을 수직으로 쌓아 올려야 되는 제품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거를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RF 머트리얼즈가 수혜를 볼 수가 있는 종목으로 분류가 되었죠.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이슈가 더 더해졌다. 뭐예요? 자, 아마 이 생각은 못 하셨을 거예요. RF 시스템즈가 있죠. RF 머트리얼즈의 자회사예요. 그죠? 근데 얘네들이 희토류 관련 종목이에요. 그죠? 근데 미국이 뭐라 그랬어요? 우크라이나에다가 야, 젤렌스키, 니네 전쟁 이제 종료가 되면 우리가 니네들 군사 지원해줬잖아. 그죠? 야, 이거 돈 말고 뭐로? 그렇죠. 희토류로 줘. 5천억 달러예요. 5천억 달러. 한화로 얼마예요? 736조 원입니다. 이만큼을 희토류로 가져가겠다. 이거요, 여러분. 계약서에 사인 딱 되잖아요. RF 시스템즈 빵 뜰 겁니다. 그러면 자회사예요. RF 머트리얼즈 뜨겠죠? 그러기 위해서 얘네들이 지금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다. 이거 여러분 이거 놓치시면 안 된다고요. 어? 그래서 제가 연휴 이후에 이거 무조건 매수해 놓으세요 말씀드렸던 분들은 이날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이날 20%, 이날 15%, 지금 계속 상승 중이에요. 놓쳐서 되겠습니까? 거기에다가 희토류 이슈까지 있어요. 응? 메모리 수출 관련되어 있는 거 HBM 지금 수출 통제에다가 엮어놨고, 이거 여러분들 놓치시면요 정말 아까운 종목이 될 수가 있어요. 이번에 실적은 좋지는 않지만 한 방에 튀어오를 수가 있다. 25년도 1분기에요. 만약에 여러분 보세요. 여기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 24년 막반 4분기 때 흑자 전환했죠. 25년 1분기 때 만약에 이거 흑자 폭이요 빵 늘어나잖아요. 얘는요 이렇게 가요. 이렇게. 아시겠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공략을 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이거 놓치시면요 지금 계속 하락했어요. 이렇게 하락했어요. 이거 우상향으로 싹 틀어 놓았고 지금 21선 지지받는 모습 딱 나왔어요. 이거 들어가서 수익 못 내면 바보 소리 듣는 겁니다. 지금 이런 이슈가 있는 애들이에요. 어떻게 할 거다? 이 방에서 대응할 거다. 이 방에서 대응할 거니까 여러분들 이 방으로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셔라. 수익 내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하단에 번호 있죠? 이 번호예요. 여러분 번호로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보너스. 그러면 제가 무료방 링크 전달해 드리면서 단기 30에서 50% 정도 수익 낼 수 있는 보너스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현대로템 보너스 종목이었죠. 이수페타시스 보너스 종목이었죠. 휴림로봇 보너스 종목이었죠. 계속 수익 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참여하셔갖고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최소 30에서 50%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하단에 있는 번호로 보너스라고 보내주시고요. 자, 지금서부터가 중요해요. 매매기법. 이거 정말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받아가신 분들요, 완전 대박이라고. 이런 거 어떻게 찾아내신 거냐고. 어? 더하기 빼기만 진짜 잘해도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한, 이거 배워놓으시면요 평생 써먹습니다. 평생 써먹어요. 그죠? 이런 자리 잡아내는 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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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죠? 이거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있는 번호로 보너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매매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정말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 경제방송 나갔을 때 딱 두 가지로 매매했었어요. 네올 기법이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런데 그거는 이제 매매기법 1번이었죠. 매매기법 1번은 여러분들께 안내를 이미 다 알려드렸고, 그죠? 많은 분들이 배워가셨으니까. 자, 그랬는데 그 매매기법하고요. 매매기법 1번이었죠. 1번. 1번하고 이 2번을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게 요거 2번이거든요. 얘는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자, 오내기법이라고 해요. 뭐 다 비슷한데 이름이 정말 아까워요. 알려드리기 진짜 아까운 거였어요. 뭐냐 그러면 요거예요. 요거. 양봉, 양봉, 양봉. 자, 눌리는 갭상승 이후에 눌리는 거, 종가에서 눌리는 거, 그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거든요. 요 세 가지를 통틀어 가지고 오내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뭐냐 그러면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15% 이상 양봉만 타겟으로 잡아요. 5%짜리, 뭐 7%짜리 얘네들도 되기는 해요. 가능은 한데 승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15% 종가 기준 15% 이상 상승이 나온 종목들만 타겟을 잡으셔라. 너무너무 쉬워요. 아시겠죠? 조건 검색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자, 보조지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보조지표 단 하나도 필요 없고요. 이평선 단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백차트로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지도 않겠죠? 엄청 쉬워요. 자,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더하기 또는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코사인 탄젠트 모르셔도 돼요. 그죠? 더하기 빼기예요. 동네 마트 가셔가지고 잔돈 거스름돈 받을 정도의 암산만 되시면 됩니다. 더하기 빼기예요. 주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하고 빼는 거거든요. 계산기 두들기셔도 되고요. 더하기 빼기 어려우신 분들은. 근데 어려우신 분들 계실까요? 예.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다. 자, 그리고 반칙 매매라고 해가지고 너 반칙하지 마. 너 법 지켜. 요게 포인트예요. 그 이유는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법을 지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 요 반칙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규정 안 따르고 그거 뭐예요? 세력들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반칙을 많이 저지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를 공략을 하게 되면 세력들이 100% 수익을 낼 때 우리는 20에서 30% 빠르게 먹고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종목을 검색이 가능한데 조건 검색식 몰라도 됩니다. 조건 검색식 몰라도 돼요. 어떻게 보느냐? 종가 기준으로요. 자, 보세요. 요거 딱 전일 대비 등락률 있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키움증권 기준 창번호 0181예요. 요거 딱 켜놓으시면요. 여기서 15% 이상으로 끝나는 애들만 딱 보시면 되는 거예요. 15% 이상짜리. 그죠? 그러니까 요 구간이 되겠네요. 이렇게. 장 끝나고 나서요. 얘네들만 싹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 조건 검색 필요하다? 필요 없다? 전혀 필요 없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난 게 바로 요 15% 이상이란 얘기예요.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15% 이상으로 양봉으로 끝내지를 못합니다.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1번 패턴. 자, 기억해 놓으세요. 요거는 외워 놓으셔야 돼요. 2번 패턴, 3번 패턴. 자, 1번 패턴은 뭐예요? 시초가가 갭으로 떠야 돼요. 갭으로 떠서 눌리는 게 1번 패턴. 2번 패턴은 종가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전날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눌리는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은 장대 양봉 안에 캔들이 이렇게 묶여 있어야 돼요. 이게 3번 패턴이에요. 이게 1번, 이게 2번, 이게 3번이었죠. 승률은요. 승률은 제가 계속 해보니까 얘네 둘은 거의 비스무리해요. 얘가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서 얘는 더하기, 그죠? 얘는 빼기, 얘도 기준 캔들 잡는 방법. 이거를 통틀어 가지고 뭐라고 한다고요? 오내기법. 오, 내 기법인데 알려주기 싫다. <laughs> 요거예요, 여러분. 자, 예시 종목 한번 볼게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이 뭐냐 그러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다른 거 이평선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오브젠 가지고 왔어요. 이거 우리 요때 수익 냈죠. 요때. 이거 왜 수익 냈냐면 여기 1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 1번 패턴이에요.
얘 몇 프로짜리였냐면 20% 이상 될 거예요. 그죠? 자, 요거 1번 패턴이죠? 요 캔들 두 개를 같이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뭐예요? 장대 양봉 이후에 갭상승에서 눌려야 된다 그랬어요. 눌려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바로 대응할 수 있던 종목이 나왔고요. 오브젠. 그죠? 두 번째 종목 뭐? 이삭 엔지니어링. 어디였어요? 여기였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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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그죠? 양봉, 장대 양봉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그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평선이니 뭐니 다 필요 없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요것만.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돼요. 더하기. 자, 다음 펜젠. 펜젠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나왔죠? 바로 나왔죠? 1번 패턴 명확하게 나왔죠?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아유, 여기 들어. 자, 보세요. 이거 조금 눌렸다라고 쫄지 마시라 그랬죠? 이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죠? 이거 1번 패턴이에요. 어? 아시겠죠? 자, 다음 예선테크. 우리 계속 예선이 누나, 예선이 누나. 자, 뭐라 그랬어요? 1번 패턴. 승률이 기가 막히다니까요. 1번 패턴 나왔죠? 이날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이거 상한가일걸요? 상 들어갔잖아요, 이날. 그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쎄트렉아이 마찬가지였어요. 쎄트렉아이. 그죠? 쎄트렉아이도 여러분들 차트를 딱 보시면 이런 자리. 자, 보세요. 얘 몇 프로짜리예요? 20%죠. 종가. 그죠? 15% 이상짜리만 된다 그랬어요. 위에서 눌린 거예요. 그죠? 위에서 눌리고 나서 상승 나오죠? 여기만 나왔느냐? 여기도 나왔어요. 볼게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몇 프로짜리예요? 18%짜리죠? 18% 나오고 얘는 뭐예요? 2번 패턴이죠. 갭으로 뜨지 않고 나왔잖아요. 그죠? 얘는 빼기만 할 줄 알면 돼요. 빼기만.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빼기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뭘 빼야 되느냐? 그거는 제가 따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아, 1번 패턴은 주가에 어디에서 어떻게 해서 더하기를 하고, 2번 패턴은 어디에서 그 주가를 빼야 되고, 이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니까요. 자, 유비온 볼까요? 유비온? 얘는요, 우리 지금 몇 번째 수익 냈습니까? 1번 패턴 나왔죠? 1번 패턴 딱 나왔는데 계산을 딱 했더니 900원이 나오는 거예요. 900원. 그래서 900원 라인이 여기였어요. 그래갖고 요때 들어간 거였죠. 좀 빠지긴 했었어요. 자, 바로 상승 나왔죠. 그리고 또 요 자리를 또 봤더니 요 자리 여기 1번 패턴 또 나왔죠. 딱 계산했더니 850원 나오더라고요. 850원. 그래서 또 들어갔죠. 얘는 지금 뭐 그냥 계산하기 쉬우니까 딱 봐도 그냥 계산이 돼요. 그리고 얘는 얼마에 들어갔어요? 983만 원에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유비온 983원. 그죠? 보이죠? 여기 요거 983원. 그래갖고 우리가 여기 983원에 들어간 거예요. 어?
여러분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가 있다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GRT 하나만 더 볼게요. GRT. 자, GRT. 자, 나왔죠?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여기서도 나왔죠. 요거 뭐예요? 1번 패턴 나왔죠? 여기? 요거 1번 패턴 나왔잖아요. 더하기만 하면 하실 줄 알면 된다. 바로 20%예요. 아시겠죠? 이거 알려드린다니까요. 이거요 여러분 매일 딱 장 끝나면은요 요거 갖다 놓으세요. 요거 딱 갖다 놓고 15% 이상 딱 간 것만 출연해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정말 재미있게 매일매일 종목 골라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거 2월달 한시적으로만 여러분들께 공개할 겁니다. 정말 제가 아까운 거 지금 공개하는 거 이거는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도 안 나와 있고요. 어떠한 전문가도 제가 활용하는 거 못 봤어요. 실질적으로 뭐 세력들의 평단가를 구해가면서 알게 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야 그래갖고 이 박사 네가 이거를 추천을 줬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자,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PDF 파일 3장짜리예요. 간단하기 때문에 뭐 지표 설정이라던가 보조 지표라던가 이평선이라던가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296-8776 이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보너스 종목과 함께 PDF 파일 보내드릴 겁니다. 1번 매매기법 활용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승률 굉장히 높고요. 제가 이 방식으로 요 무료방에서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수익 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한번 해보시면요 다른 매매 못 하실 거예요. 정말 재미있거든요. 재미도 있고 수익도 잘 나고. 아시겠죠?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한시적으로만 운영해서 선착순으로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겁니다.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아, 여러분 좀 올려주세요. 지금 구독자가 지금 몇 명 안 되잖아요. 꼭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청하셔서 꼭 많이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지금 몇 명 안 되잖아요. 우리 1100명밖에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조회수도 많이 나오지도 않지만 좋아요도 한 번도 안 눌러주시고, 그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받아가세요. 정말 아끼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